시온이여 깰지어다. 시온이 꼭 사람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시온이여 깰지어다. 또 칠 절에 보시면 시온이 또 한 번 나오죠. 중간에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여기에서 이제 시온이 우리를 향한 메시지, 아, 우리를 가리키는 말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여기에 밑줄을 한번 그어보세요. 자, 옷을 입으라고 권면을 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그리고 이 절에 보시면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지금 이 말씀을 보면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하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아름다운 옷을 입지 않았을 때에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내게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내게로 들어와요. 그리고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있어요. 우리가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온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처지가 이 절 후반부에 보시면 시온의 처지가 사로잡혀 있어요. 사로잡힌 딸이에요. 그리고 목에 줄이 매어져 있어요. 이게 우리, 우리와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말씀에서 뭐라고 권면하냐면, 야, 너희 목에 줄을 끊어버리고 티끌을 털어버리고 깨끗하게 멀끔하게 한 다음에 아름다운 옷을 이제 입어. 그 옷을 입으면 너희에게 할례받지 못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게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온이 얼마나 억울한가 봐보세요. 이 시온이 삼 절에 너희가 시온이 값없이 팔렸대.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이유 없이 팔려버렸대. 그리고 사 절에 보시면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거류하였는데 거주하였는데 앗수르인이 이유도 없이 또 그들을 압박했어. 괴롭혔어. 이게 시온의 처지, 지금까지 시온이. 그러니까 티끌을 뒤집어 쓰고 목에 쇠사슬이 묶이고 그랬던 거예요. 자기가 왜 그런지도 몰라.
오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혀갔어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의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이 시온을 괴롭히고 더럽히고 학대하는 자들이 계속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 시온의 반응이 뭐냐면 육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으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이런 일을 겪게 되는데 이런 일을 겪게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을 겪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냐면 칠 절에 먼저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이제 이 좋은 소식을 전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좋은 소식을 전, 전해요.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해요. 그, 그 소식이 뭐예요? 그 소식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다 시온같이 다 시온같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할례받지 못한 자, 할례받지 못한 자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 이런 것들이에요. 할례받지 못한 자가 들어와요. 부정한 자가 들어와요. 그럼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행동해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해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해요. 부정한 자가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부정하게 행동해요. 욕을 해요. 거짓말해요. 도둑질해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영문도 모르고 까닭도 모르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할례받지 못한 자와 부정한 자가 들어와서 그랬다는 거예요. 내 친구가 왜 저렇게 나쁜가? 저 녀석은 왜 저렇게 행동하는가? 그 친구의 가정의 문제도 아니고 출신의 문제도 아니고 못 배워서도 아니고 그 친구도 알지 못하는 때에 할례받지 못한 자와 부정한 자가 그 친구에게 들어가서 값없이 그 친구가 팔려서 자기도 모르는 새에 목줄이 채워지고 노예로 끌려가서 그렇게 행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아, 내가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구나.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결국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구나. 깨닫게 된 사람들이 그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뭐라고 전한다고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이것이 두 글자로 뭐라고 불러요? 이것을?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이제 계속 이 이사야서 오십이 장을 묵상을 하는데 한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성경에 나온 이야기인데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젊어서부터 고생고생 해가지고 부자가 됐어요. 부자가 될 뿐만 아니라 결혼을 했는데 아내가 무려 네 명. 와, 부럽죠? 아내가 무려 네 명. 그런데 자기가 진짜 사랑하는 아내는 그 중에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아내. 두 번째 아내를 진짜 사랑했어요. 근데 이 첫 번째 아내는 이 두 번째 아내의 언니. 그래서 동생이랑 결혼하고 싶으면 언니랑 먼저 결혼해라 해서 장인어른이 언니랑 먼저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언니랑 먼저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는 두 번째 결혼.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부인은 그 두 사람의 종들, 하녀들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라는 사람이 네 명의 부인을 뒀는데 그 중에 사랑하는 부인이 둘째 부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둘째 부인의 아이를 갖고 싶었어요. 그런데 첫째 부인도 아이를 잘 낳고 셋째 부인도 아이를 잘 낳고 넷째 부인도 아이를 잘 낳는데 둘째 부인만 애를 못 낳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 부인 애를 기다리다가 애들이 몇 명이 돼버렸냐면 몇 명이 됐겠어요? 열 명. 와, 자식이 열 명이 됐는데 둘째 부인이 애가 없는 거예요, 그때까지. 그런데 열 명의 자녀가 생긴 이후에 열한 번째 자녀가 둘째 부인의 자녀예요. 얼마나 그러니까 그 애가 예쁘겠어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와이프, 기다리고 고대하던 그 부인에게서 낳은 자녀. 그러니까 자녀가 다 예쁘지만 정말 그 열한 번째 자녀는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부자 야곱이 다른 자녀들에게도 좋은 옷들을 사줬어요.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근데 특별히 이 열한 번째 아이 이름이 요셉입니다. 이 요셉에게는 명품만 입힌 거예요. 명품. 지금으로 치면 루이비통, 구찌, 발렌시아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쫙 열한 번째 아이만. 너무 부럽죠. 그러니까 가는 데마다 주목을 받겠죠. 성경에는 그것을 채색 옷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다 명품을 두르고 어려서부터 일도 안 시켜요. 맨날 놀러 다니면서 이렇게 여유로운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요셉을 형들이 너무 시기하겠잖아요. 요셉만 예뻐하니까. 근데 또 말하는 건 얼마나 얄미운지.
그래서 이 형들과 요셉이 사이가 불편하니까 이 아버지가 형들이 일하러 간 사이에 요셉에게 야, 요셉아, 너희 형들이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먹을 것을 내가 좀 싸줄 테니 이 도시락을 형들에게 좀 전해줘라 하고 이제 자녀들이 좀 친해지길 바라는 마음에 요셉을 보냈겠죠. 근데 요셉은 아무 생각 없이 형들에게 도시락을 전해줄 좋은 마음을 가지고 형들을 만나러 갔는데 이 형들은 오케이, 찬스다. 저 얄미운 놈 우리 눈에서 사라져버리게 할 찬스다 하고 요셉의 그 옷, 명품, 우리도 너무 입고 싶은데 한 번도 못 입었던 그걸 벗겨가지고 다 찢어버리고 옷을 싹 벗겨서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는데 아주 부잣집의 도련님에서 갑자기 애굽에 끌려가는 노예 신세가 돼버린 거예요. 형들 도시락 전해주러 갔다가 이 왜 날벼락입니까? 그로부터 다시 형들과 아버지와 재회한 시간이 이십 년 후예요. 이십 년 동안 어떤 삶을 살았냐면 애굽으로 끌려갔어요. 용모도 아름답고 얼굴도 하얗고, 그러니까 몸값이 얼마나 비쌌겠어요. 이 애굽에서 왕을 호위하는 친위 대장에게 팔려갔어요. 비싸게 팔렸겠죠. 그 집에 가가지고 이제 종 노릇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요셉이 거기에서 열심히 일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친위 대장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일을 맡기다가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무, 돈을 관할하는 일까지 다 그 요셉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셉이 좀 살만해졌어요. 거기서 지위도 높아지고 살만해졌어요. 근데 요셉이 잘생기다 보니까 그 친위 대장의 부인이, 안방 마님이 요셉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요셉, 나랑 사귀자. 요셉이 안 돼요. 아, 그러지 말고 좀 내 마음 좀 받아줘. 난 널 보면 너무 마음이 떨려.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아니, 이 자식이 나를 무시해? 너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너 스타일이 아니야? 하면서 이제 이 여자가 이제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셉이 있는 데에서 옷을 확 벗었는데 요셉이 아, 그러지 마세요 하고 딱 숨을 때에 이제 자기 마음을 안 받아주니까 이 사랑하는 마음이 분노와 복수심으로 변해가지고 옷을 벗은 다음에 소리를 질렀어요. 아! 그러니까 막 종들이 막 찾아왔어. 무슨 일이세요? 이 녀석이 나를 하면서 우니까 이제 오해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주인이었던 친위대장 보디발도 아, 요셉을 그렇게 믿었는데 너가 그럴 줄 몰랐다 하면서 이 요셉이 감옥으로 끌려 들어가요. 노예가 된 것도 억울한데 이제 감옥까지 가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감옥에서 또 힘든 시간을 한참 보내게 되는데 그 감옥의 간수장의 눈에 또 들어서 간수장이 요셉에게 일을 하나 맡기고 두 개 맡겨보는데 잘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와 거기에 제반 사물을 다 요셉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만난 관원들이 있었는데 높은 직위를 가진 관원들이 왕에게 오해를 사서 감옥에 잠깐 머무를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요셉의 도움으로 술 맡은 관원이 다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사람에게 다시 복귀하게 되면 꼭 저 좀 기억해 주세요. 저 정말 억울합니다 하고 부탁했는데 그 사람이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때요? 여러분이 만약 요셉이라면, 내가 요셉이라면 부잣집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느닷없이 도시락, 아 그때 우리 아빠가 왜 도시락 배달을 나를 시켜서 배달의 민족을 시키면 되지. 응? <laughs> 아 그때 아빠가 나를 그 형들에게 보내가지고 내가 이런 일을 당했다 할 수 있고, 또 애굽으로 팔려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보디발의 마음에 쏙 들어서 거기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잘 살고 있었는데 그 여우 같은 보디발의 아내, 그 사람이 나쁘지. 그리고 그런 아내를 못 알아보는 어리석은 남편 보디발, 이 무식한 주인, 그 종들이 그 주인의 재산을 조금씩 빼돌리는 것도 모르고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그 재산을 지켜줘서 부자를 만들어줬는데 그 여우 같은 와이프에게 속아가지고 나를 감옥에 보내다니. 또 감옥에서 은혜를 베푼 그 술 맡은 관원장, 은혜도 모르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또 간수, 지가 할 일을 왜 다 나 시켜? 일 잘한다고 계속 맡겨. 한 사람 한 사람 맡기더니 옥중에 있는 사람 다 맡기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제반 사무까지 다 맡겨. 자기는 릴리랄라 놀고 칭찬은 자기가 다 받고. 얼마나 억울해요. 그런데 성경에 그 요셉이 그렇게 억울하고 힘든 시간을 겪을 때 마다 뭐라고 쓰여있냐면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 그게 형통한 건가? 그런데 요셉이 그런 시간을 보내다가 어느 날 애굽의 왕이, 애굽의 왕은 그 당시 전 세계의 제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애굽의 왕이 꿈을 꾸는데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어서 온 나라를 뒤져서 꿈을 해석할 사람을 찾는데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이 기억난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요셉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그때 요셉이 왕을 만나고 왕의 꿈을 잘 해석해준 이 요셉을 왕이 온 나라의 총리를 만들어줘요. 총리라는 것은 대통령이에요.
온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이 돼요. 노예에서 감옥까지 떨어졌다가 갑자기 온 세계의 총리가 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요셉이 총리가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게 뭐였겠어요? 여러분이 그 이십 년 정도 되는 세월을 그 고생고생하면서 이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자리와 지위와 부를 얻었어. 그럼 여러분들 뭘 하겠어요? 뭘 하고 싶었겠어요? 예? 아빠를 만나고 싶어요? 아빠 만나고 싶을 수 있죠. 아빠 너무 보고 싶겠죠. 복수하고 싶지 않겠어요? <laughs> 너무 복수하고 싶을 것 같은데, 나 같으면 이십 년 내내 막 칼을 갈았을 것 같은데. 근데 드디어 복수할 날이 온 거예요. 온 세계에 큰 흉년이 들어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이 애굽으로 식량을 얻으러 몰려들었어요. 온 세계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올 때마다 요셉이 그 사람들에게 식량을 팔고 그 사람들의 재산을 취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누가 왔냐면 거기에 요셉의 형들이 식량을 얻으러 온 거예요. 요셉은 형들을 딱 알아봤죠. 근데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고개도 못 드니까요. 큰 대국의 총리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으니까. 근데 요셉은 그를 다 아래로 내려보면서 아, 형들 딱 만났어요. 근데 모른 척했어요. 처음에 모른 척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형들이 다 모였을 때에 그 형들이 이제 요셉이 여러 시험을 이제 거쳐가지고 형들이 이제 큰 위기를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그 형들이 막 요셉 앞에서 막 벌벌 떨면서 울면서 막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그 타이밍에 요셉이 감정을 더 이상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이 막 터져 나와가지고 그 형들을 끌어안고 울으면서 형님들 일어나세요, 저 요셉이에요 하고 형들과 재회를 합니다. 그리고 형들이 너무 놀라가지고 요셉, 우리가 그 팔아넘겼던 요셉? 내가 명품 옷을 착착 다 찢어가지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던 그 요셉이 총리가 되다니, 우리 이제 다 죽은 목숨이구나 하고 형들이 벌벌 떨고 있는데 요셉이 그 형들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 형님들 떨지 마세요 하면서 창세기 사십오 장인데 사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요셉이 형들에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세요. 한탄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형들이 얼마나 고맙겠어요?
칠 절에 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나를 이 고생시킨 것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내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것뿐만 아니라 그 노예로 팔려갔을 때 그 집에서 충성을 다해서 그 보디발의 집이 잘 살도록 해줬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된 것은 그 집의 부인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 간수장이 온 일을 나에게 다 맡겨도 내가 그것을 다 감당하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 큰 은혜를 베풀었을 때에 그가 나를 잊어버렸어도 그것은 그들의 탓이 아니라 그것이 모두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탓이라. 이 요셉이 그 고난을 겪으면서 원망과 불평과 시기와 질투가 쌓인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겪으면서 누구를 알게 됐냐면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사야서 오십이 장 육 절, 그러므로 요셉이 그 고난의 시간을 겪었으므로, 요셉의 형들이 그를 팔아넘겼으므로, 보디발의 아내가 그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웠으므로, 간수장이 그에게 모든 일을 맡겼으므로, 그러므로 요셉이 내 이름을 알리라. 어떻게 감옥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있던 사람이 갑자기 총리가 되냐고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어요? 꿈 한번 해석 잘했다고? 꿈 한번 해석을 잘했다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이 삼성의 씨이오를 만났어요. 근데 그 삼성의 씨이오가 하는 질문 하나를 대답을 잘했다고 여러분을 갑자기 삼성의 사장으로 앉히겠냐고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나라의 경영이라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특히 그런 제국은. 그럼 이 왕이 어떻겠어요? 요셉이란 사람을 딱 만나서 그가 꿈을 해석하는 것을 보고, 어? 쟤 봐라. 쟤 영특한데? 신하들에게 시켰겠죠. 야, 쟤 어떤 애인지 좀 알아봐. 그래서 요셉에 대한 내역을 쭉 가져왔는데 그의 이력을 보니 용모가 보통 길에서 이렇게 굴러다니며 가난한 집에서 살던 아이 같진 않은데 피부가 곱고 잘생기고 학식도 있는 것 같은 아이가 무슨 연유인지 노예로 팔려와서 보디발 친위 대장의 집에 종 노릇을 하였다. 근데 그 집에서 맡은 일을 하나하나 잘 해결하더니 온 집의 관리를 그가 맡게 되었다. 보디발은 그 때문에 부자가 됐다.
그런데 그가 보디발의 아내를 어떻게 하려 했다는 그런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갔다. 근데 감옥에서도 간수장이 그에게 일을 맡겨서 모든 옥중 사람들을 그가 관리하고 제반 사무를 관리했는데 그가 관리할 때 한 건의 사고도 없었다. 감옥 관리가 잘 되었다. 술 맡은 관원장도 그에게 은혜를 입었다. 이런 것들을 쭉 들으니까 왕이 아, 얘는 보통 애가 아니구나. 충분히 이 나라의 일을 맡길 만한 인재구나 하고 그 친구에게 총리라는 엄청난 직책을 맡겼던 거죠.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건 어떤 어려움을 겪건 어떤 문제가 있건 간에 그런 것들이 내 옆에 있는 사람 아니면 내 환경, 내 가정의 탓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가볼게요. 오십이 장. 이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예표라. 이 요셉 한 사람의 이 삶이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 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 같은 거예요. 이스라엘은 온 나라 중에 하나님의 선택을 탁 받았어. 그래가지고 채색옷과 같은 율법, 십계명, 성전 다 받았어. 특별한 총애를 입었어요. 온 나라들이 부러워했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런 사상으로 아주 으쓱거렸어. 그런데 성전이 파괴되고, 절대 파괴되지 않을 것 같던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것이 요셉의 삶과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런 시기를 겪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제야 하나님을 알게 됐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이제 온 열방을 통치하는 왕 같은 제사장, 즉 총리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도 주님께서 그렇게 세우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장에 보시면 시온이여 깰지어다 하면서 거룩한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옷이 요셉이 입었던 그 채색 옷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었던 성전이며 우리가 성령으로 덧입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는 자들, 옷 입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할례 받지 아니한 자가 들어올 수 없어요. 부정한 자가 들어올 수 없어요. 티끌이 묻질 않아요. 그리고 목에 어떤 결박도 남겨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는 자들은 그 죄로부터 자유롭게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이 올지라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 주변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에게 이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야, 낙심하지 마. 너 그 친구 때문에 너가 그런 일 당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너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계신다. 너를 장차 요셉처럼 하나님이 큰 나라의 중요한 일꾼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너를 그곳에 보내신 거야. 그러니까 좀만 더 견뎌. 예수님을 옷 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좀만 더 견뎌. 하나님이 너를 세우실 거야. 다시는 너가 눈물 흘릴 일이 없을 거야. 다시는 너의 얼굴에 근심이 사라질 거야. 그러면서 좋은 소식을 막 알리는 거예요. 칠 절에 보세요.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이 복음을 가지고 어디로 향해요? 이 사람의 발걸음이 어디를 향해요? 산을 넘는단 말이에요. 산. 산이 뭐냐? 산이 뭐냐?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산이 있는데 그 산은 문제이고 그 산은 벽이고 인생의 고난이에요. 산을 만납니다. 여러분 다 산을 만나요. 지금 고삼 친구들 산을 만났을 수도 있고, 지금 중일인 친구들 또 산을 만났을 수 있고, 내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하다못해 이 목포 같은 평지, 이 목포 같은 도시에도 유달산 같은 산이 있잖아요. 금강산도 있고 백두산도 있잖아요. 근데 내 인생에 백두산 같은 산을 만났다. 하, 여러분 백두산 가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한라산 가보신 분 계세요? 한라산 가보신 분? 한라산 가보신 분? 정상까지 가보신 분? 한라산 딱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바다예요. 한라산을 보면 와, 이거 넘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는 보라고 있는 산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내 인생 가운데 큰 문제가 닥쳤을 때 여러분들이 똑같은 반응, 그보다 더 심한 반응, 이것은 넘으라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피해야 돼. 아니면 이것은 외면해야 돼. 이것은 주저앉아야 돼. 난 이 산을 넘을 수 없어. 이것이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소망을 가진 사람은 그 산을 넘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넘는 거예요. 문제를 향해서 전진하는 거예요. 문제랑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을 넘어가는 사람의 발걸음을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줬어요? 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십 일 기도회도 하고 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도 잘 드렸는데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을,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왜 내가 대학에 떨어져야 돼요? 왜 내가 시험을 이렇게 점수를 못 받아야 돼요? 왜 내 친구들이 나를 괴롭혀요? 하고 그런 문제들 앞에서 불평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 시험의 성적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내 사람들과의 관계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나를 이 가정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그 산 앞에서 주저하는 게 아니라 뚜벅뚜벅 그 산을 넘는단 말이에요. 그것이 한라산이건 백두산이건 에베레스트 산이건 큰 산을 넘을수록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들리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힘든 일이 있다면 주님을 옷 입고 그 산을 넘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큰 산을 넘을수록 하나님이 장차 여러분들에게 큰 일을 맡기실 것을 믿음으로 여러분들 산을 넘으시고 또 산 앞에 주저앉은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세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우리 그런 믿음 가지고 산을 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찬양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막 귓가에 막 울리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생기고 소망이 막 생겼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이 찬양을 할 때 여러분들 안에도 동일한 소망과 희망과 믿음이 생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